안녕. 오늘은 액체괴물 갖고 한번 놀아볼 거예요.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봤어요. 이렇게 액체괴물을 하나 가져왔고요. 핑크색 뭐 꺼내볼게요. 그자. 오. 제가 언제 산 거예요. 만든 게 아니라. 제가 만든 건 이따가 밤에, 밤에 보여줄 거예요. 이렇게 세 개 있고요. 우와, 들려져요. 오, 오, 요즘에 반짝이 가루를 한번 더 넣어볼까요? 일단 이거를
소리 조금만 더 크게 해주세요.
네, 이렇게, 이렇게 좀만 더 펴줄게요.
친구들이 안 들린대요, 지금.
이렇게, 이렇게 뚜껑을 열어주고, 음, 이건 너무 구멍이 작아요. 그래서 이걸 다 펴줄게요. 어, 이렇게 넣어주고, 뭉쳐, 뭉쳐. 그래서 여기다 또 넣어줄 거예요. 오, 이렇게 뭉쳐, 뭉쳐. 뭉쳐, 뭉쳐. 더 넣어줄까요? 네, 더 넣어줄게요. 더 넣어주라고 하니까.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이건 넣으면 돼요. 사서. 이거는 자기 마음이 아니라 친구들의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. 그 소리가 진짜 컸어요. 아까 들었죠? 음. 너무 많이 넣으면 이게 터진대요.
병 때문에 안 보여요.
네?
병 때문에 안 보여요.
어때?
옆에다 놔주세요.
에! 가지고 한번 만져볼까요? 이게 바닥에 다 이렇게 됐어요. 괜찮아요. 치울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조금 만진 다음에 손을 꼭 씻어야 돼요. 어? 풍선 한번 만져볼까요? 쉽게 이거. 어? 어. 아, 안 됐다. 원래 저 약통이에요. 우와, 우와, 네.
지금 뭐 하냐고 물어보는데요.
저요?
음.
애칭물놀이에요.
그 친구들이 너무 지금 재미가 없다는데요.
왜요?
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대요.
애칭을 놀이하고 있어요.
진짜? 음.
이렇게 애칭물이잖아요, 이게. 지금 몰라요? 아.
알겠대요.
네. 오, 슬라임 같아요. 액체괴물. 슬라임이랑 액체괴물이랑 똑같은 거. 이건 액체괴물이에요. 슬라임이 아니라.
자, 이제 다 놀았어요?
네.
음, 자, 친구들.
친구들 오늘 액체괴물을 갖고 한번 놀아봤는데 재밌었나요? 그럼 다른 친구들과 함께 다른 수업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.